생활 속 거리두기 실천을 위한 연수생 유의사항에 대하여 안내드리겠습니다.
연수원에 도착한 연수생들은 사도관 일 층 또는 청하관 일 층 출입구를 통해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손소독과 발열 검사를 마친 후 강의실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연수나 전문 교육 훈련 중에는 올바른 마스크 착용법을 숙지하시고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셔야 합니다.
다른 사람과 대화 시 이 미터 이상 충분한 거리를 두고 거리 두기가 어려운 경우 마스크를 착용하고 최소 일 미터 거리를 유지해 주십시오. 악수 등 접촉을 자제해 주시고 식사 시간에 마주보지 않기, 물건 공유하지 않기 등 감염 예방을 위한 거리 두기를 실천해 주십시오.
기침을 할 때는 휴지 혹은 옷소매로 가리고 침방울이 튀는 행위를 자제해 주십시오.
연수나 전문교육훈련 중 공식적인 활동 외에는 개별적인 회의, 모임 등의 공동활동은 자제해 주십시오. 또한 휴게실 등 다중 이용 공간은 여러 명이 함께 이용하지 말아 주십시오.
연수나 전문 교육 훈련 중 발열 및 호흡기 증상이 있는 경우 즉시 담당자에게 알리고 귀가 후 자택에서 경과를 관찰해 주십시오.
일과 종료 후에는 동호회 활동이나 회식과 같은 행사를 자제해 주십시오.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하는 경우 각별히 개인 위생관리를 철저히 해주십시오.
발열 또는 호흡기 증상 유무를 자가 확인하여 증상이 있는 경우 연수나 전문 교육 훈련에 참여하지 말고 즉시 연수원 및 지역 보건소 등 유관기관에 알리고 검사 등의 조치를 취해 주십시오. 이상 생활 속 거리두기 실천을 위한 연수생 유의사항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